대낙 요금이 500원? 피파 대리 누적 손님 30만 명이 선택해주신 대리팡에서 새롭게 런칭한 대낙 사이트 대낙팡.com, 사고 발생 시 100% 현금 보상. 지금 주소창에 대낙방.com 검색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님들 제가 깜짝 놀란 게 구단 가치가 생각보다 좀 많이 높더라고. 지금 선수를 거의 다 샀는데 지금 아직 159조가 남아있어. 근데 이번에는 진짜 저 여러분들 유튜브랑 라이브 댓글을 민심을 신경 쓰고 브라질로 갔습니다. 예. 얼마야 구단 가치? 677조. 하지만 여기에 150조 남았고 아직 무시알라가 남았다. 집중훈련으로 가속, 골결, 슈파워 딱 찍고 가겠습니다. 150, 150, 141로. 오케이. 드디어 DC 펠레를 써보긴 하네. 이거 사면 내가 호구라 했는데. 아, 스텝 봐라. 그리고 아이콘 금카 생애 처음 써보는. 이거는 그렇게 빠르진 않네. 아, 근데 이거는 급여에 비해 좋긴 해. 또 크로스 140 찍고 갈게요. 이거 집중훈련으로 이건. 비니시우스도 이거 찍고 가야겠다. 슈파워 140은. 속력도 150 찍고. 재밌다 스텝. 코카. 와우. 슈파워 150 찍고 가자. 카드. 와. 야, 씨, 이건 뭐. 와, 스태미너 149. 오베르단. 약발 4짜리. 이거 속가 찍어야겠네? 집중훈련으로. 여기도 찍어야겠네. 집중훈련 145로다가. 오! 이거 야무진데. 대인수비 태클 가로채기 144, 144. 와. 마이콩도, 야, 크로스가 139야. 와, 씨. 네, 여러분들 골키퍼는 이런 거 쓰지 마세요. 아시겠죠? 저는 그냥 먹힌다는 마인드로 쓰는 거니까 쓰지 마시고 저만 쓰겠습니다. 이런 거는. 자, 오늘 A의 7번 갑니다. 가보자. 자, 가보자. 근데 펠레를 안 막는 건 진짜 기분 나쁘네, 이거는. 야, 접고. 아니, 펠레를 안 막아요? <laughs> 사이드를 막으러 가네. 와, 씨. 오, 씨, 깜짝이야. 이러면 될까? 좋아, 선수빨 가자! 보돈 받아, 그냥! 러닝 크로스! 팀이 좋아야 됩니다, 여러분들. 현질을 하세요. 잘했는데요? 근데 할 게 없죠. 가져와요. 뒤로 슈팅하는 거? 몰라, 난 잘 별로 안 해봤어. 와, 이 투톱이 그냥, <laughs> 투톱이 말이 안 되긴 하네, 진짜. 야, QS하고 달리면 끝이네. 자, 제끼고, 들어가서, PK 맞고, 그렇지. PK 뭐다? 심리싸움. 톡! 쏘리. <clears throat> 안 막아, 비니시우스? 열어줘? 하, 참 재밌네, 이 친구. 어? 아, 재밌어, 이 친구, 푸스카스 친구. 뭐, 누를 때도 있고 안 누를 때도 있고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 가져와, 이씨. 아, 브레메르 형님이 좋네, 몸싸움이. 정신없게 만들어야지. 사이즈 안 주고. 또, 비니시우스 또. 자꾸 비니시우스 거리 주지. 아, 뭐야, 스프린트 씹혔다. 예? 어! 이거 왜 안 들어가? 안 밀립니다. 나오세요. 선수들이 수치만 해도 움직임이 좋은데? 나 판단 미스. QS 한다. 자네 CDM을 QS 한 걸 알고 있나? 그럼 2대0 싸워볼래, 여기서? 자네 CDM을 QS를 된 거야. 어? 왜 CDM을 QS 했어, 그니까? 참았어야지. 잘했다, 인정. 거기까지. 방금 맞죠? 낮은 슛 방어. 이거야. 와, 펠레, 아니, 움직임 미쳤네, 진짜. <laughs> 트랜스핀. 아. 펠레. 펠레. 펠레, 펠레, 펠레! <laughs> 존나 좋네. 노비야? 방금 브레메르 태클 보행 본 사람. 잘못 보도 뺏어주네? 오베르단이 진짜 사기다. 아, 미리 미안합니다. 그냥 드릴 맞히는 건데. 침착한데요. 와, 브레메르 수비 봐라, 그냥. 아, 살짝 비상인데, 이건? 와, 또 브레메르야? 씨. 심리싸움. 앞으로. 그냥 앞으로. 그냥 앞으로. 그냥 앞으로. 뒤로. 호두 움직임 개쩔었다, 방금. 못 봤죠, 님들? 갑자기 파프로 뛰던데? 자동으로? 뒤로. 호두 움직임 개쩔었다, 방금. 못 봤죠, 님들? 위치 잡는 게 말이 안 되는데? 오. 대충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 가만히 있으면 돼, 네투는. 알아서 해줄게, 위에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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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맞아, 다 지켰다. <laughs> 잘하네. 드디어 한 판 지나? 라는 마인드를 가지고 여러분들 못 이깁니다. 재밌다. 이 사람 재밌네. 집중해보자. 아, 다 베낄라다가, 씨. 그냥 주고 찰고 놓는데 골이었는데. 와! 비상, 건네스, 고수다. 비상. 골 넣자. 놀지 말자, 준호야. 골 넣자, 이기자. 끝내자. 와우, 잘하네. 왜 이렇게 잘 막냐, 만드는 거? 그치, 한 번은 벗겨줘야지. 아, 벗겨줘봐. 걸레스 형. 잘 막네, 되게. 아, 씨. 발 뻗을 줄 알았는데 마지막에 안 뻗네. 넣을게, 일단. 넣고 놀자. 자꾸 뒷공미 따라올 거야, 이 시장으로? 뒤로 안 접지? 안 접어. 아, 씹혔다. 아이씨, 올라가면 짜증난다. 아, 진짜 안 열려주네, 건데스 형. 아. 호카! <laughs> 개사기네. 될 것 같더라. 아이, 귀엽다, 귀여워, 그냥.
어?
막았잖아, 마지막 막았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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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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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매필 되면 월클까지. 멋있네. 키퍼를 너무 빨리 나오셨는데요? DC보다는? 아, 줘볼까? 아이씨. 늦었어. 키퍼 나와, 빨리. 늦었어. 찬척? ZT. 나 체념하고 쓰는 중.
어떻게 말할 건데, 뛰면? 응? 가브리엘? 좀 세더라운데. 역습 좋다? 좋아. 한 명만 지키면 돼. 드리블 잘 쳐 보이는 게 사실 이것 발이 그냥 선수발이야 진짜로. 펠레랑 호돈이 말이 안 돼 드리블 치는 게. 물론 비니시우스 좋고 지코 다 좋아. 호카도 좋고 오베르단이 살짝 무거운데 근데 이 5명에 비하면 무거운 거지 그냥 다 좋던데? 브레메르 비싼 이유가 있다. 마르키노스 나쁘지 않은데 브레메르는 뭐 발을 잘못 봐도 다 뺐던데? 아 근데 펠레 너무 마음에 드네. 아, 이 펠레랑 호돈 같이 쓰니까 둘이 움직임이 미쳤는데? 근데 진짜 돈이 좀 있는 구단주 분들한테는 브라질 좋긴 할 듯? 뭐 낮은 구단 같이 하는 분들은 사실 브라질 별로 안 좋아요. 쓰기 빡세. 좋은데요, 본캐? 재밌고?